저는 신앙이라는 거는 고민하는 것이고 고뇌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민하지 않는 신앙, 고뇌하지 않는 신앙은 맹목적인 신앙이고요. 그 맹목적인 신앙은 우리를 잘못된 길로 걸어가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인생이 잘 나가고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이 평탄할 때, 우리 인생이 형통할 때는 우리 별로 고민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잘 되고 있는데 무슨 고민이 필요합니까? 그냥 살던 대로 살면 되는 거지요. 대부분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 고민하고 고뇌할 때는 잘 안 될 때 고민하죠. 성경에 있어서 아브라함의 인물에 가장 큰 염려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자식이 없다는 거죠. 정확히 말하면 상속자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이것에 대해서 고민과 고뇌하면서 살아갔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 되는데 굳이 그가 고민했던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을 했거든요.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뭘까요? 아브라함을 축복하려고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 축복하려고 이런 말씀 하신 게 아닙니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말하기 전에 그냥 그 다음날 아들을 주시면 돼요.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냐면 아브라함을 고뇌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했는데 나는 자식이 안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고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애초에 약속이 없었으면 고민을 할 필요가 없죠. 약속하고 그 다음날 지켜졌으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약속은 했고 현실은 약속과 다르니까 아브라함은 고뇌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고민하고 고뇌할 때 지속적으로 그는 하나님과 대화합니다. 하나님, 내 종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할까요? 하나님, 다른 첩의 자녀를 상속자로 할까요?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하나님과 의견을 나누고 합니다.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언제 고뇌가 사라졌느냐? 당연히 아들 이삭이 태어났을 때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그 아들을 <laughs> 제물로 바쳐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노아 벤샤의 빵장수 야곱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빵장수 야곱에게 한 소년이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삭을 원했을까요? 라고 얘기할 때 빵장수 야곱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하나님이 원했던 건 이삭이 아니다.
하나님이 원한 건 아브라함의 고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똑같은 진리를 알게 됐다 하더라도 누가 가르쳐서 쉽게 알아낸 것하고 내가 고민하고 고뇌하고 나서 알게 된 것은 다른 거죠. 문제집을 풀 때도 모르는 문제 있으면 바로 뒤에 해답지 보고 답을 알아내는 것하고 내가 최대한 고민하고 고뇌한 다음에 답을 아는 것은 다른 거죠. 저하고 성경 공부를 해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고뇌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답을 몰라서 안 알려주는 게 아니라니까요. <laughs> 고뇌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예요. 고민하는 시간의 길이와 말씀을 깨닫는 깊이는 비례하는 겁니다. 따라서 깨어있는 삶이라는 거는 반응하는 삶에서 고민하는 삶으로의 전환인 겁니다. 이성교제를 하다가 헤어졌어요. 그리고 반응하는 삶이란 바로 그 다음 사람으로 갈아타는 거죠. 사랑은 다른 사랑으로만 잊혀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다른 사랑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이게 반응하는 삶이죠. 하지만 고민하는 사람은 그 헤어짐을 통해서 자신이 더 성숙해지는 계기를 갖습니다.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안 좋았던 건지, 아니면 관계 맺음이 서툴렀던 건지, 아니면 돈이 없었던 건지, <laughs> 시간이 없었던 건지, 관계가 깨어짐으로 인해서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어지는 거죠. 면접에서 떨어지면 반응하는 사람은 똑같은 태도와 똑같은 상황으로 다른 회사의 면접을 봅니다. 하지만 고민하는 사람은 이 면접 떨어짐을 통해서 내가 좀 더 성숙하고 발전하는 거예요. 이 시대의 풍조는 고민과 고뇌는 최대한 피해야 하는 것처럼 여겨지는 시대입니다. 이 시대의 최고의 미덕은 쿨함이죠. 쿨함. 이 시대에는 결혼하는 것보다는 연애를 선호하고 연애하는 것보다는 썸 타는 걸 더 선호하죠. 요즘 누가 연애합니까? 촌스러운 거죠. 사랑 때문에 상처받고 고민하고 하는 감정 노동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그러기에는 내 감정 소모가 너무 심하고 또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그러는 거죠. 하지만 그렇게 되면 사람을 사귀고 인간관계 맺는 것이 성숙 성숙해지는 그 기회를 많이 놓치게 됩니다. 이게 밀고 당기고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다 관계 맺음을 배우는 시간인 거죠. 고난을 당하거나 상처 입은 사람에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렇게 위로합니다. 그것이 다 너를 성장하게 하고 너를 성숙하게 할 거야. 고난이 너를 성숙하게 해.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고난이 다 우리를 성숙하게 만드는 것은 아니죠. 고난 때문에 상처 때문에 더 악해지고 독해지는 사람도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고난이 우리를 성숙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하는 우리의 고민과 고뇌가 우리를 성숙하게 하는 겁니다.